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루를 주셨고 또 생명을 주셨습니다. 구원을 주셨고 또 성령을 주셔서 오늘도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거룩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가 이루어야 할 것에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이를 믿고 기쁨으로 오늘 하루도 용기 있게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의 주님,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성령께서 도우셔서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은혜를 입고 또 우리가 그 연약함으로 인하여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들의 삶이 더욱 신중하고 더욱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서 거룩하고 또 참되고 꼭 이루어야 할 것들을 이루어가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지 우리 자신이 다 알지 못하는 어둠 가운데도 있습니다. 성령께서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또한 성령께서 친히 기도하여 주셔서 우리들의 이 연약함과 우리들의 부족함을 이겨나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삶이란 참가하는 데 의미를 두는 것이 아닙니다. 육십 년을 넘어 팔십 년, 백 년의 시간을 이 땅에서 보낸다고 충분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표는 장수가 아닙니다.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제사는 자신의 생명을 거룩한 존재를 위하여 바치는 것입니다. 높고 거룩한 가치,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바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일에 자신을 바쳐야 하는 것입니다. 실로 오래오래 산 나무도 훌륭하지만 이보다 더 훌륭한 것은 굵고 크게 자라나서 깊은 산골 시냇물을 건너는 다리의 기둥이 되어 주는 것입니다. 다리의 기둥이 되주어 어린이들과 나약한 사람들이 급물살에 휩쓸리지 않도록 안전한 길이 되는 것이 더욱 훌륭합니다. 이런 삶을 소명을 다하는 것이라 하고 십자가라 할 것입니다. 이를 가리켜 거룩한 산 제사를 지낸다고 할 것입니다. 이 거룩한 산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바울 사도는 이렇게 권면하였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산마루교회 이주연이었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나누십시오. 베푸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십시오. 사랑의 선물은 하늘 창고에 쌓는 것이며 사랑의 열매로 내게 돌아옵니다.